사표 끊으면 되죠?
네? 아니요.
아니, 어차피 여자 팬은 이미지로 굳어진 김에 현실에도 이게 제 소원 이루고 가겠습니다, 진짜로.
<laughs> 죽이기까지 하려고요?
예.
살인은 안 돼요, 지누쿤.
진짜 제 소원 한번 거하게 이루어 가겠습니다, 저.
<laughs> 살인은 안 돼요.
예?
조금 참아보세요.
제가 님 모니터 선봐주느라 님네 집 주소까지 알고 있거든요? 예.
살인은 나빠요. 지누님, 깜빵은 추워요.
예. 아니, 죽이진 않을 거고요.
<laughs> 아, 그럼 전치 정도는 하겠다.
전치는 아니고요.
그럼요. 예.
보조기구 필요하시게 만들어 드리려고요.
예?
식사하실 때 보조기구 필요하시게 만들어 드릴게요.
예. 와, 이분 진짜 무서우신 분이네.
제가 노템전으로는 지는데요. 아이템전으로는 이길 자신 있거든요.
쓰레기시네. 지금 지누님 그거 아세요?
뭐요?
이거 방송 중이잖아요.
예.
그 말뜻은 지누님의 목소리와 그 발언 하나하나 다 녹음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
저 다음부터 님이랑 전화할 때마다 녹음기 키고 하려고요. 예.
<laughs> 아셨죠, 지누님? 그 말뜻은 지금 이 영상 제가 잘 하드에 모시고 있겠다는 소리거든요. 저 지금 다 들었거든요. 지누님이 자기 입으로 저 막 보조기구 달게 하겠다느니 막 무슨 집 주소를 <laughs> 알고 있다느니 이거 저 신고합니다.
저 진짜 여러분 진짜 하나만 해둘게요.
<laughs>
방송 끝나고 어제 이분이 저한테 뭐라 했는지 아세요?
엥? 모르겠는데.
말해요?
모르겠는데. 나는 모르겠는데.
말해요?
아니요. <laughs> 뭔진 모르겠는데 말하지 말아주실래요? <laughs> 뭐지 뭐.
다 같이 뒤질까 그냥? 다 같이 뒤질까 우리?
아니요. <laughs> 아니요.
죄송한데 제가 증거라고는
네? 네.
없어도 신뢰는 있거든요, 사람들한테.
네. 엥, 아닌데. 지누님 실내 거의 바닥 아닙니까?
진짜 제 신뢰가 바닥이라도요, 카더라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혹시?
아, 그거 들은 것 같아, 그거요? <laughs> 나 그거 어디서 들은 것 같아, 그 마법의 단어요?
예. <laughs> 저 여기 노돌리님 모셔다가 어디서 들은 것 같아. 부탁드립니다.
아, 안 됩니다.
맞아, 맞아, 맞는 것 같아. 저번에 봤던 것 같아 이거. 부탁드립니다 바로.
아닌데, 에반데.
맞아, 맞아, 그랬던 것 같아. 그랬던 것 같아.
진짜 에반데.
그랬던 것 같아. 나도 들었던 것 같아.
아닌데, 그 에반데, 진짜 에반데.
나 기억날 것 같은데. 맞는 것 같은데 그거.
아닌데, 안 나는데. 진짜 이렇게 에바 참치인데.
님 방종 언제 할 거예요?
저, 좀 있으면 할 듯?
저 실례지만요.
실례되는 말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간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 하세요.
<laughs> 진짜, 진짜, 어?
뭔데요? 아니, 실례된다길래.
에?
<laughs> 거절할 수도 있지.
진짜, 에?
얘기하세요. 뭔데요?
진짜 님 자택에 어차피 님 한 명밖에 없을 때 가서 아이템전으로 뚜까 패고 갑니다, 저.
무서워. 개 무서워.
어제 님 저 죽여버린다던 사람 맞아요?
나... 에? <laughs> 제가 언제 그랬어요?
어이없네.
제가 지누님을 언제 죽여버린댔어요? <laughs>
님 어제 저보고 죽여버린다며요.
저 그런 무서운 말 한 적 없는데요?
님 어제 뭐냐, 어제 뭐 일 때문에 그 뭐냐, 잠 뭐냐, 이거 일 끝나기 전에는 자러 가면 안 된다고 했더니 죽는다며 나한테.
제가 언제요? 엥? 전 그런 무서운 발언을 한 적이 없는데.
사람들이 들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무슨 소리야. 같이 들었을 리가 없는데. <laughs> 무슨 소리야, 님들. 제 컴퓨터 해킹했어요?
맞아, 그랬던 것 같아, 그랬던 것 같아.
맞아, 그거 들었던 거 같아요.
아니, 쿠아님 뭘 들어요? 들은, 무슨 소리예요, 님들. <laughs> 뭘 맞아.
그랬던 것 같아. 맞는 것 같아. 맞는 것 같아. 맞는 것 같아. 나한테 맞는 것 같아, 한 대.
아, 아예?
진짜 뚜까 맞는 것 같아.
아, 선동과 날조 조지네.
어?
아, 이걸 선동과 날조 하시네.
아니 저기요 님.
실합니까?
암튼 님 하루에 대체 카톡 보는 시간이 몇 시예요? 제가 그때 맞춰서 보낼게요, 님한테.
네? 그거 되게 불규칙적인데.
좀 규칙적인 삶을 살면 안 돼요, 좀?
죄송합니다. <laughs>
<laughs>
아니, 근데 사람이 카톡 못 볼 수도 있지. 그지 않아요, 님들? 그 핸드폰이 꺼져 있다던가.
님
핸드폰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던가.
하루 온종일 방송 아니면은 컴퓨터 붙잡고 방송 보는 거밖에 하는 거 없는 사람이 PC 카톡은 넣었다 어떻어요? 맨날 모니터 앞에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15시간 엉덩이 의자에 딱 붙여가지고 그냥 하는 거라고는 키보드랑 마우스랑 마이크 붙잡고 막 입 열고 있거나 게임하고 있거나 인터넷 뒤져보면서 오늘은 뭐 재밌는 거 있나 막 찾아보면서 아 없네 하면 머리 한번 긁적긁적이고 이제 아 별로 재밌는 거 없네 하면은 밥 한 그릇 먹었다가 이제 배부르고 등 따시면 이제 누워가지고 잠깐 누워있다가 일어나가지고 이제 슬슬 한번 방송해볼까 했다가 귀찮으면은 다시 한번 누웠다가 전기생 말 껐다 켰다 하고 어?
저기. <laughs> 와, 저기요. 저기, 지누님.
예.
너무하시네요. 그걸 그렇게 꼭 얘기하셨어야 됐습니까? 사실이긴 한데. <laughs> 이렇게 얘기하실 필요 없잖아요.
아니 하루 온종일 집안에만 있으면서 왜 연락이 안 되는 거야, 씨.
부담스러워하세요. 제 맘이죠.
아니 트위터 아이디 알려주는 게 어렵냐고 이씨.
그건 제 맘이죠. 죄송합니다. 지금 확인했어요.
아 그걸 왜 지금 확인해?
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 아니, 왜 화내세요, 지누님?
아니 트위터 아이디 어제 만들어 놓으라고 내가 만들어 놓고 전화하면서 나랑 얘기하면서 트위터 아이디 만들어 놨다고 나한테 말해놨더니 그 다음에 결국에 안 알리지 안 알려주고 씨.
아니, 그 왜 화내시냐고요. 진짜 정말 지누님 무서운 사람이네요.
저기 죄송한데요. 님 트위터 아이디 만든 지 지금 24시간이 지났는데 저한테 아무 말이 없었어요. 예?
아니, 지금 알려드렸잖아요.
지금 알려줬잖아.
<laughs> 진짜 너무하시네. 사람한테 막 윽박지르고 그래도 됩니까?
님 박을 깨버릴 순 없잖아요.
<laughs> 너무 무섭네요. 사람이 이렇게 무서워도 되나 싶고. 제가 잘못한 거라고요, 훈녀님?
죄송한데,
이걸 몰아가시네?
저 죄송한데요, 님.
네.
트위터 닉네임을 김밥으로 했어요.
<laughs>
죽을래요, 진짜로?
왜요? 김밥.
님 방송 공지용이나 방송 안내사항 적으라고 만들어 놓은 건데 그걸 김밥으로 하면 어떡해요?
김밥 하면 안 돼요? 할 수도 있지.
저건 님 시청자분들이랑 소통하고 님 메신저로 쓰려고 만들어 놓은 건데 그걸 김밥으로 왜 해요?
님들, 제 트위터 아이디 이거임. <clears throat> 아이디 김밥. <laughs> 아, 바꾸면 되잖아. <clears throat> 바꾸면
이거 방송하는데 쓰려고 만들려고 한 건데 왜 이걸 김밥으로 쓰냐고요?
야야, 폰 가져와라. 여기 꿀잼이다.
아니, 바꾸면 되잖아요, 지금.
그리고 님 왜 계속 시청자분들 앞에선 약한 척해요?
아니, 제가 뭘요. <laughs> 와, 또 막 모함하시네.
님 어제
제가 언제 약한 척을 했다 그러세요?
제가 막 싸우자고 했는데 제가 님한테 질까봐 참습니다 하니까 님이 저한테 님 그거 진짜라며요. 레알이라며요. 족밥처럼 보인다며요 나한테.
무슨 소리세요?
<laughs>
제가 언제 그랬어요?
어이가 없어서 님이 진짜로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며요. 족밥처럼 보인다고 말했어요 안 했어요 이거?
<laughs> 제가 언제 그랬냐고요.
아니 가슴에 손 얹고 말했어 안 했어 이거?
그렇겐 얘기 안 했어.
그렇게 얘기 안 했다고요?
그냥 맞아, 이길 것 같아 라고는 했지만 <laughs>
족밥이라고 했어 안 했어?
안 했는데.
족밥이라고 했어 안 했어?
예, 언제 그랬지? 그랬나? 기억이 안 나는데. 에이, 저 기억 안 나는데요, 지누님. 사실 아닌 것 같은데? 사실 아니네. 기억 안 나는 거 보니까. 제가 본인인데 제가 기억이 안 나잖아요.
죄송한데 나중에 큰 인물 되실 것 같아요. 청문회 하시면 잘하실 듯.
감사합니다. 전 잘 모르거든요.
기억이 나질 않습니다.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<laughs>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
잘 모르겠습니다. 잘 모르겠습니다.
잘 모르겠습니다.
기억이 나질 않습니다.
하야하겠습니다.
네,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잘 모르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
그런 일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청문회 메타. <laughs> 조져버렸고. 에휴. 지누님 그래서 몇 점임?
저요?
네.
저 3194점이요.
뭐야?
두 판 줬음, 두 판.
지금 근데 그 점수로 우울하다고 하신 거예요?
저 죄송한데요.
네.
방송 켜놓고 제가 오늘 몸이 안 좋거든요. 감기 기운 때문에 방송을 거의 안 했단 말이에요.
네.
방송을 거의 안 하고 지금 님 방송 켜놓고 쉬게 하고 있다가
네.
아닙니다.
왜요? 얘기하세요.
제가 근데 또 이렇게 방송 시간 잡아먹으면은 방송 끝나고 나서 님 저한테 욕하잖아요.
아니, 지누님 무슨 소리세요? 저는 그런 기억이 없는데.
어디 개
사람을 쓰레기로 몰아가시네?
학고 스트리머 주제에 자기랑 비빌려고 하냐고 자꾸 자기 방송 시간 왜 뺐냐고 자꾸 뭐라 하시잖아요 저한테. 학고 스트리머 새끼 주제에
제가 언제 그랬어요, 지누님. 이건 진짜 아니에요. 진짜 님들 이건 진짜 아니에요. 진짜로. <laughs> 개억울하네?
저한테 학고라 하셨잖아요. 저한테 학고라고.
와, 이걸 이렇게 정치하네?
시청자도 몇 명 없는 사람이.
저기 지누님.
예.
지누님 저보다 시청자 많은데 제가 어떻게 지누님한테 학고라 그래요.
또 시청자.
아니, 돌리님이 뭘 들어요. <laughs>
<laughs>
아니, 뭘 듣냐고. 와, 이걸 편먹어버리네? 이걸 편먹네. 와, 씨, 에바 꽁친데. 이걸 엿먹여버리네. <laughs> 들으셨을 리가 없는데. 이상하네.
근데 님 저한테 학고라고 했던 건 맞잖아요.
제가 언제요?
어제요.
언제요? 진짜 아닌데?
어제요.
언제?
어제 나한테 학고라 했잖아요.
언제?
시청자도 몇 안 나오면서 지금 저한테 비비지 말라며 어제.
아니, 제가 그렇게 진지한 톤으로 얘기하지 마세요.
진지한 톤은 얘기 안 했는데 그럼 장난스러운 톤으로는 얘기했단 거네?
아니야, 내가 언제 그랬어.
죄송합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다 말해버리면 이따가 또 방송 끝나고 또 욕 처먹을 게 뻔하니까. 근데 제가
님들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세요. 진짜 무서웠으면 이렇게 얘기를 못했겠죠. 인정하시죠, 님들? 사실이 아니니까 저러시는 거라니까요.
죄송한데 욕 처먹고 말 생각으로 얘기하는 거거든요. 진짜
지누님 괴롭히지 말라고요? 저기요. 아니, 그 얘긴 제가 해야죠. 아니, 잠시만요, 님들.
제가 진짜 탬탬버린님 유튜브 하시라고 이것저것 아닙니다. 네.
아니,
근데
그거는 지누님 제가 항상 너무 고마운데 그 얘기랑 이 얘긴 다른 얘기잖아요.
탬탬버린님이 근래에 방송 크시더니 저한테 아닙니다. 네.
진짜 이걸 사람을 이렇게 쓰레기 만드네. 와, 나무위키 논란 항목 키라고? 키지 마라.
우리 앞에서 용기내서 말한 거죠.
<laughs>
그걸 또 억압하시네 디귿디귿.
아니, 억압하는 게 아니고. <laughs> 진짜.
아, 죄송합니다. 진짜 탬탬버린님 이거 진짜 화난 거거든요. 웃으면서 지금 아, 죄송합니다. 여러분 다 거짓
검기님이 팔로우했다. 저분 저격로 아니야? <clears throat>
저
지누님, 연기하지 마세요, 예?
다
지누님, <laughs>
잠깐만요.
뭐 하시냐고요?
잠깐만요.
와, 우는 척 오지네.
아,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
와, 이걸 연기하네? 잠시만요. 저도 울 수 있거든요, 지누님?
죄송합니다. 우시던가요?
눈물 배출함 해?
우시던가요?
저 진짜 아무 짓도 안 했는데.
와, 개찌질하다 진짜. <laughs> 진짜, 진짜 개찌질하다 진짜.
지누님이. <laughs> 진짜 저 아무 짓도 안 했는데.
어? 아이, 뭐 찌질해가지고. 나이가 몇 갠데 울어.
맞아요. 저 9살이라 괜찮은데, 그래도. 기분 나쁜데요? 그렇게 웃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 기분 나쁘거든요? 저기요. 그렇게 웃지 마시라고요. 예? 아이, 괜찮네. 아이, 그렇게 웃지 마시라고요. 예? 이걸 이렇게 비웃으시네. 와, 지누님 인성 다 실화시네.
아, 죄송합니다. 웃음.
아이, 아니, 9살로 나이 속이고 학고 놀린다고 뭔 소리야. 지누님 코 푸세요, 지금? 제 방송에서 왜 코를 푸세요?
먹은 건데요?
먹는 건 인정해드림. 먹을 수도 있지.
근데 저 진짜 방송 끝나고 여러분 다 장난인 거 아시죠?
네.
저 이게 수습 안 해놓으면 방송 끝나고 진짜 욕 먹기 때문에.
저기요. <laughs> 그게 더 이상하거든요?
근데 욕할 거잖아요. <laughs> 아니, 욕할 거잖아요.
아닌데, 저 욕 안 하는데.
님 방송 끝나면 저한테 맨날 뭐라 하잖아요.
제가 언제예요?
카톡 가져오겠습니다.
가져와 보시던지. 뭐, 나 꿀릴 게 없는데? 저 진짜 욕한 게 없거든요.
저 어제 훈녀님 같이 있었거든요?
에. <laughs>
저 어제 일하다가 컴퓨터가 꺼졌단 말이에요, 님들. 컴퓨터를 너무 오래 써가지고 컴퓨터가 꺼졌는데 어제 훈녀님 앞에서 진짜
뭐요? 제가 뭐요? 제가 뭐요?
컴퓨터 방송하는 사람이 컴퓨터 그렇게 개쓰레기처럼 막 쓸 거냐고
제가 언제 그랬어요? 와, 이분 진짜 대박이다. 내가 1이라고 얘기를 하면 그걸 10으로 만들어버리시네?
카톡으로도 님 블루 스크린 실화냐고 저한테 보냈었잖아요.
<laughs> 그건 진짜 궁금해서 그런 거고요. 실화냐고 물어본 거잖아요. 그리고 제가 걱정해드렸잖아요. 아, 방송하다가 그렇게 컴퓨터 터지면 어떡해요? 라고 했지 제가 언제 개쓰레기같이 쓰지 말라 그랬어요. 예?
님 어제 쓰레기 같다 했잖아요, 저 컴퓨터.
그거는 솔직히 좀 쓰레기 같았어요. <laughs> 아니, 무슨 그래픽 드라이버가 4번이 터져. 그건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? 님들 생각해보세요.
원래
그래픽 드라이버가 4번이 터졌다니까요? <laughs> 방송하다가
걱정 안 하고 방송하다가 터지는 거 아니냐 실화냐 이랬습니다 하네요.
그게 걱정한 거지. 방송하다 터질까봐.
님
<laughs> 예.
친구 운동 체육하는 친구한테 가가지고 운동 열심히 하다 다리 부러지는 거 아니냐 실화냐 이러면 걱정해주는 거예요?
아, 비교가 미쳤어요?
아니 님, 그러면은 운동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한테 가가지고 농구하다가 안경 부러지는 거 실화냐 막 이러면 이렇게 걱정해주는 거예요?
<laughs> 비유가 너무 쓰레기잖아. 아니, 그건 잘못된 비유지. 잠시만요. 아, 이건 에바 꽁치다, 진짜. 비유가 잘못됐잖아요. 그거랑은 다르지.
자기 외모 좀 된다고 남 외모만 까내리고.
아니, 갑자기 외모 얘기가 왜 나와요?
진짜 당한 게 많아서요. 좀 서러운 게 많아서요.
열받게 하지 마세요, 지누님.
죄송합니다.
조심하세요. 제가 지금까지만 참아 들었습니다.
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
와, 탬탬버린님 실망입니다. 저희의 코 묻은 돈 모아서 컴 사게 해줬더니 다른 스트리머 비방이나 하시고.
아니.
<laughs> 아, 오늘 낮방 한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방송 재밌게 해보려고 욕심 부린 건데 죄송합니다.
3시쯤?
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지누님 불쌍한 척하지 마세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불쌍한 척하지 마시라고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개방중에 불쌍한 척하지 마시라고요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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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아, 에코 넣지 마시라고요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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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코 나온 적 없는데 죄송합니다.
<laughs> 두 번 들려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이상한 효과 넣지 마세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1080 해상도로 방송하는 방법이요? 아, 진짜요?
죄송합니다.
정보, 템템은 무려 200만원짜리 컴퓨터를 쓴다고 지퓨터를 깔보고 있는 거다.
오. 아니야, 깔보고 있는 게 아니고 지누님 것도 제 거랑 비슷해요, 가격. 슈퍼컴퓨터인데 그래픽 드라이버가 <laughs> 터져서 문제인 거지.
팩트 김진우도 200 줬다.
그니까. 오, 불쌍한 건 아니래, 훈녀띠가. 맞아, 지누님도 쓰레기니까. 그치. 그치, 그치.
어떻게 사람한테 쓰레기를 하냐?
맞지, 맞지.
그 느낌적인 느낌.
느낌, 느낌. 맞지, 맞지.
아, 이거 계속 자동 재생해버리잖아. 그거 하지마. 맞지 좀.
왜요? 제 몸인데.
님 때문에 최면 걸렸잖아요. 씨.
네. 맞지, 맞지. 그 느낌적인 느낌, 느낌.